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플레이할 게임은 쯔꾸르게임 달의 숨소리 나방 거미입니다. 자, 이 게임은 지금 늪지대 중에서 한 분이 저한테 추천을 해줄 거예요. 만약에 공포라면은 같이 찾아가서 얼굴에 무서운 거를 들이밀 생각입니다. 소원을 찾아가서 무서운 거를 들이댈 생각입니다. 그분 유튜브 보시고 계시겠죠? 호러가 나온다면은 대충 예상하고 계시길. <clears throat> 지금 찾아보고 왔는데 호러라고요? 오케이, 나이스. 자, 이상한 귀신 분장을 하든 귀신 사진을 가지가든 뭘 해든 놀래 준비를 한번 해보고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게임 시작해보죠. 야, 배경이 상당히 오묘한데? 튜토리얼. 실수했다. 설마 이렇게까지 궁지에 몰릴 줄은 몰랐는데 이제 어쩌지? 어쩔 수 없이 또 녀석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건가? X버튼으로 메뉴를 열고 눈을 감는다를 선택해서 그 녀석을 만나러 가자. 약간 이중인격 같은 느낌이네. 지금 저도 느낌이 쎄한 게 지금 약간 공포 느낌이 나서 약간 마실 것 좀 마시면서 할게요. 놀란 게 하나라도 있으면 귀신 사진이 들이밀러 가겠습니다. 자, X 버튼을 누르고 눈을 감는다. <laughs> BGM 왜 이래? 너냐? 일로 가면 되려나? 깨어있었군. 그야 당연하지. 난 네가 날 찾을 걸 예상하고 있었어. 애 녀석한테는 앞니를 내다보는 증상이 있다. 그리고 이 회랑의 가면들 중에는 가장 협조적인 녀석 중 하나다. 무엇보다도 깨어있어도 부담이 적다는 것이 쓸만하다. 그럼 왜 찾았는지도 알고 있겠지? 아, 나 입안이 왜 이리 텁텁하지? 넌 궁지에 몰렸어. 상대는 흉기를 들고 널 찾고 있고 넌 낯선 방 안에 갇혔지. 맞아. 이제 내가 모르는 걸 말해. 왔던 곳으로는 도망칠 수 없어. 그가 널 찾을 거야. 하지만 네가 있는 그 방에는 숨겨진 문이 있지. 그걸 찾으려면 그녀의 도움을 받아야 할 거야. 번호는 기억하고 있겠지? 젠장. 돌아가는 길은 왔던 길과 똑같으니까 헤매지 말고 돌아가.
돌아가는 길은 왔던 길하고 똑같으니까 눈을 감는다. 이 방에 숨겨진 문이 있다는 것은 들었지만 아무래도 도움이 필요할 것 같다. 조언대로 도움을 구해볼까? 전화를 받아주면 다행인데. 야, 여자였죠, 얘? 뭐야? 아니, 저 변조된 목소리?
뭐,
아니,
뭐야.
여성이라는 것만 알 수 있는 변조된 목소리가 들린다. 그녀는 컴퓨터나 다른 복잡한 기기와 관련된 일에 정통하다. 도움을 받을 때가 많지만 가끔은 적보다 더 무서운 녀석이다. 나다.
그럴게.
도와줘.
뭐, 문제 있어?
이래도 여자라는 걸 알잖아요. 여자라는 걸 알면 여자라 목소리 들린다니까. 여자라는 걸 알면 여자 목소리 들려. 자, 강박적 축적을 겪는 연쇄살인마가 식칼을 들고 날 찾는데 비무장 상태로 방 안에 갇힌 것만 빼면 전부 괜찮아. 젠장, 들킨 것 같군. 설마 식칼로 문을 긁고 있는 건가?
행운을 빌어 끊을게.
좀 도와줄래? 야, 효과음이 장난 아닌데?
방 안에 도움이 될 만한 물건 없어?
내가 강박적 축적을 겪는 연쇄살인마라고 안 했나? 당연히 물건이야 잔뜩 있지. 쓸모가 있는 물건 찾기 전에 저 식칼이 날 먼저 찾겠지만.
어쩔 수 없네. 빠르게 잘 찾아봐. X를 누르면 대사가 빠르게 넘어가니까 이미 조사한 곳을 또 조사했을 때 써.
도움이 필요하면 머릿속에 친구한테 도움을 구해보던가. 알았어. 필요하면 다시 연락할게. 이동은 방향키, 시프트를 누르고 있으면 더 빨리 이동할 수 있다. 아, 이거 잠깐만. 기가 너무. 야, 이걸 해도 똑같아? 돌아가는 길은 왔던 길과 똑같으니까 헤매지 말고 돌아가. 쓰레기통이나 빨래바구니처럼 생긴 것을 뒤지면 좋은 일이 생길 거야. 아, 또 쓰레기통이야? 아, 이거 칼로 문을 긁는 소리요. 일단 뒤져봅시다. 소리가 상당히 신명나는구만. 이상한 카드를 얻었다. 무엇 쓰는 걸까? 자, Q. 카드.
아, 나 이 소리 정말 싫네, 진짜. 뭔가 걸려. 자세히 찾아보자. 살펴보자. 자, 아무래도 한 이쯤이지 않을까. 책장을 이동시킨 흔적이 있다. 단축키 D 생각하기에서 서로 연관성이 있는 단상들을 연결해 단서를 이끌어낼 수 있어. 아이! 내 길을 끊는다, 진짜! 자, X. X가 아닌가? 이걸 눌러서 나가나? D. 숨겨진 책장을 옮긴 흔적. 연관성이 있나? 아, 숨겨진 문, 책장을 옮긴 흔적. 이 방에 있다는 숨겨진 문, 그리고 책장이 여러 번 이동한 흔적. 아, 잠깐만요. 자, 일단 이 소리를 다른 소리라 생각하지 말고 약간 밥 먹을 때 누가, 아, 시끄럽게 먹는구나. 띵띵띵띵띵 띵띵띠딩 띵띵띠딩. 그리고 책장은 여러 번 이동한 흔적. 띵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띵 띵. 책장으로 문을 감춰뒀나? 고전적이군. 오, yes. 카드를 그을 수 있는 기판이 있다. 자, 이러면은 카드 슬래시! 카드 키를 이용하자 숫자를 입력할 수 있는 기판이 나타났다. 그 녀석에게 연락해야겠군.
아직 안 죽었어.
숨겨진 문을 찾았는데 열려면 비밀번호가 필요할 것 같아.
안 그래도 아까부터 뚫어보고 있었어. 그냥 심심해서. 알아내면 겸사겸사 너한테로 메시지로 보낼게. 오른쪽 위에 메시지 알람이 뜨면은 메뉴의 휴대전화에서 문자 보관함을 확인해.
와, 근데 엄청 잘 만들었다. 잠깐만, 메뉴에서 휴대전화, 문자 보관함. 네가 중충의 기계치만 아니었어도 너랑 엮일 일 없었는데. 대사나 힌트 중에 기록하고 싶은 것이 나타나면 F5로 스크린샷을 찍을 수 있으니까 한번 해봐. 사진은 게임 폴더 안에 있는 카메라 폴더에 저장돼. 와. 그럼 끊을게. 오른쪽 위에 메시지 알람이 뜨면 메뉴에 휴대전화에서 문자 보관함을 확인이야. 문자가 떴군요. 자, 그러면은 휴대전화 메시지 읽기 0080 네 마이크랑 비슷할 듯. <laughs> 자, 00 빙고.
여기에도 출구는 없는 건가? 하지만 아까 방과는 달리 꽤 쓸모가 있어 보이는 것들이 보이는데. 아직도 긁어? 포장과는 달리 전부 붉은 페인트다. 하지만 이상하게 걸쭉하다. 걸쭉하다 그러면은 혹시 피? 부러진 crowbar와 절연 테이프를 손에 넣었다. 제대로 사용하려면 붙여야 한다. 잠깐만, 소리가 멈췄어. 물건을 조합하려면 단축키 S로 조합창을 열고 조합할 물건을 선택하면 된다. 야. Crowbar를 얻었다. 전세계 공통 근접무기. 과연 이런 수리로 괜찮은가? 맞다. 상대는 식칼, 나는 crowbar. 충분히 할만해. QW로 crowbar를 장착하고 A키를 휘두르자. Q. 잡았다. 오케이. 컨트롤, 컨트롤. 오케이, 컨트롤. 컨트롤. 아! 오케이, 컨트롤. 아! 럽샷! 저장 안 됐는데. 저장을 할 틈이 없었는데. 이제 기다려봐. 야, 이건 빠르게 스킵할 수 있어. 다 스킵해. 아, 나 스트레스 받네. 야, 저장해, 저장. 기록. 아, 나 저장 못했어! 야, 처음부터 이렇게 하드코어 할지 몰랐지, 나는. 하지만 스킵하면 됩니다. 눈을 감는다. 자. 빡빡빡빡빡빡. 자, 괜찮아. 이제 쉽게 빠르게 클리어합시다. 이미 알았으니까. 2차. 뭔가 걸려. 자세히 살펴보자. 긁는 소리 또 들린다고요? 그러네요. 괜찮아요, 그래도. 저도 듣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같이 들으니까 저는 괜찮아요. 에헤헤헤. 잠깐만, 이게 아니라 D였나? 새로운 흔적, 숨겨진 문. 이거를 합치면은 이게 나왔고, 카드 걸 수 있는 기판이 있다. 자, A를 QW로 무기를 바꾼 다음에 다시 A키를 눌러서 아이템을 사용하면은 카드 슬래시! 그 녀석한테 연락해야겠군. 아직 안 죽었어? 자, 일단 혹시 모르니까 문자를 읽으면서 합시다. 어딨냐. 휴대전화. 읽는다. 니 마이크랑 비슷할 듯. 0080.
라이 다 안 봤다고요? 유튜브엔 다 올라와 있어요. 여기에도 출구는 없는 건가? 하지만 아까 방금 달리 꽤 쓸모가 있어 보이는 것들이 보이는데. 자, 저장해야 돼 지금은. 아우, 내 귀! 귓구멍! 자, 조합창 S가 조합창이었나요? 자, 절연 테이프와 crowbar를 합친 다음에 자, 왔어요. 자, 아우, 컨트롤, 컨트롤. 잠깐만. 연속 공격! 연속 공격! 연속 공격! 연속 공격! 연속 공격! 연속 공격! 들어올 테로 들어와라! 헤헤헤! 짐승은 사라져야 해. 내 귓구멍. 드디어 드디어 해결됐네. 달의 숨소리. 자, 에르님 두 개를 서브터가이 감사해요. 보름달이 푸른빛을 흘리고 있다. 주변은 아무런 말없이 그 빛에 잠겼다. 사자놀이는 호흡이 중요해. 하지만 형과 난 정말 발이 맞지 않는다는 말이지. 한날 한시에 태어나 이렇게 우애가 깊은데도 말이야. 인간은 본래 서로의 얼굴을 볼 수 없는 온갖 짐승들인 거야. 서로를 알 수 없는 것은 한날 한시에 태어난 형제라도 마찬가지. 그게 어쩔 수 없는 사람의 천질인 거지. 형은 나를 알 수 없구나. 너는 나를 알고 있고? 나는 다른 사람들의 상처에서 힘을 얻는다. 하지만 너는 달라. 넌 그들을 대신해서 눈물을 흘려주잖아. 난 널 이해할 수 없을 거야. 그래도 형, 나는 사자놀이가 좋아. 둘이서 한타를 쓰니까. 세이브 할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이 게임은 세이브를 자주 해야 되는 거 안 이상 이거는 세이브를 자주 할 거예요. 형이 말한 것이 인간의 천질이라면 나는 그것을 풀어보이고 싶어. 우리는 모두 인간의 탈을 쓴 짐승들일지도 몰라. 그래도 형과는 언젠가 가면을 벗고 마주보고 웃고 싶어. 웃기긴 하겠군. <laughs> 난 형의 그런 점도 좋아. 보름달이 푸른빛을 흘리고 있었다. 주변은 아무런 말 없이 그 빛에 잠겼다. 아주 오래된, 이제는 돌이킬 수 없는 밤이었다. 나방 거미. 오, 새로운 인물이 나타났죠?
일어났구나. 여기가 어디예요? 너 말을 하네? 죄송하지만 누구세요? 내가 기억이 안 나? 그게 머리가 아파요. 머릿속이 뿌옇게 돼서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요. 아무것도? 여긴 병원이야. 난 네 애인이고, 아니 보호자고. 잠깐 기다려. 의사 선생님을 불러올게. 세이브하라고. 그래서 그 돼지우리 속에서 이걸 찾는데 얼마나 고생했는지 원. 수색하다가 쓰레기 속에 묻힌 시체도 몇 개 찾았어. 나한테 살해하는 거 잊지 마. 그래서 그 호더 살인마는 어떻게 됐어? 그건 이제 경찰의 일이지. 경찰이니 말인데 경찰 네트워크를 뒤지다가 그것과 관련되었을지도 모르는 사건을 찾아냈어. 계속 말해봐. 얼마 전에 윤락가에서 큰 불이 났잖아. 그래, 기억나. 대로 바로 뒤에 위치한 거리라서 특히 더 난리였지. 지금은 조사가 끝났는데 화재의 원인이 뭔가 이상하나 봐. 보고서에는 해명하기 힘든 일이라고 설명하던데. 일단 네가 살펴보고 나면 바로 알 수 있으니까 돌아가는 길에 잠깐 들러보던가. 어차피 지금 한가하지. 변조된 목소리라고 해서 이렇게 읽는 거예요. 왜 그렇게 읽냐뇨. 자, 꽃순이 선주님께서 한 개를 서포터 가입 감사해요. 해명하기 힘든 화재. 돈은 좋아하지만 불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어때? 맛은 괜찮았어? 네. 다행이다. 내가 생각한 대로라서. 헤헤헤헤헤. 저기 우리가 남매라고 하셨죠? 아, 남매였어? 에이. 저기 우리가 남매라고 하셨죠? 그래. 부모님은 몇 년 전에 돌아가셔서 지금은 내가 네 보호자야. 제가 뭘 잘못했나요? 응? 계속 쳐다보셔서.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이렇게 둘이 얘기하면서 식사를 하다니 실감이 안 나서. 원래 약간 사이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밥을 먹은 지 얼마 안 됐다는 거니까, 오래 그러니까 밥을 먹어본 적이 별로 없다는 걸 뜻하는 것 같은데, 원래 사이가 안 좋은 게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이 순간을 얼마나 바랬는지 넌 아마 상상도 못할 거야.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아니면 여자애가 아파가지고 좀 많이 누워있었다거나 약간 그런 거일 수도 있겠네요. 넌 어렸을 때부터 많이 아팠거든. 아, 네, 의사 선생님께서 얘기해 주셨어요. 아니야, 넌 아무것도 잘못한 거 없어. 아직 아무것도 기억 안 나? 네, 아무것도. 흔한 기억상실이요? 기억? 니은? 아니. 다행이다. 네? 아니야. 아무것도. 설마 다치게 한 게 이 남자인가? 괜찮아, 정리는 내가 할게. 넌 가만히 있어. 그럼 네가 지네 방으로 데려다 줄게. 원래 네 방보다 좋을 거야.